신수를 통해 모험가님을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신수와 떨어지면 안 됩니다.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지속되는 곳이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.
내 이름은 호루스. 긴장할 필요 없어. 금방 끝날 거야.
호루스, 이게 무슨...
확인.
자칫하면 한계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이 아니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 상황에 게임이라니.
하나, 둘, 셋.
바닥에 저 숫자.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. 지금이 기회예요, 모험가님. 마지막은 불운하지 않다고 생각했으면 좋겠네요.
내가 반드시 춤출 테니.